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초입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 때 이제 준 동계 캠핑을 경험하고 난로 없이 까불었다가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약을 며칠을 먹고 이제 겨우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캠핑을 그냥 접을까, 그냥 다 당근행으로 하나 가나 했는데 그러기엔 너무 억울해서 이제 12월에 찐 동계 캠핑을 지금 가려고 저희가 고릴라 캠핑 가서 오늘 물품을 엄청 많이 사왔어요. 그래서 물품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부탄가스 버너가 이제 효과가 이제 온도가 낮아지니까 엄청 화력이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소가스는 그 무슨 뭐 영하 10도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저희는 좀 큰 사이즈로 일단 시범적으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저희가 가장 투자를 비싸게 한 요거 캠프랩 그리들 버너 8.8 이라고 적혀 있는데 가격도 한 89,000원 정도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뜯어봤는데 일단 구성품으로는 이거 박스는 그냥 버리고요. 구성품으로는 이 뽁뽁이 안에 이렇게 설명서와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버려주고 이 가방에 손잡이가 있네요. 이렇게 들고 지금 사이즈는 보면 지금 제가 이게 20cm인데 20cm 조금 넘는 그 정도 사이즈고 두께는 대략 한 10cm 좀 안 되네요.
부피가 그렇게 크진 않다.
부피가 크지 작아. 생각보다 작아.
부탄가스보다 더 작은 것 같아.
그러니까 부탄가스보다 작고 이걸 저희도 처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자, 이제 이렇게 비닐봉지에 싸져 있는데 저희가 이걸 사게 된 거는 이게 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냄비 같은 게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서 있을 수 있도록 네, 이제 하는 거죠.
그리들 같은 거.
일단 가방도 버려놓고 자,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가 있어.
이렇게 생겼고 뒤에를 보면 이렇게 끈이 하나 있고 이게 다리가 이렇게 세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면 높이를 그래도 좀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확보를 할 수가 있고 자, 지금 바로 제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소가스 저 처음 써봅니다. 일단 이렇게 떼는 거네요. 그러고 요게 네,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아닌가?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끝까지 싹 돌려주면 되는 거죠. 됐고 여기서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에 딸깍하는 점화 장치가 있어요. 딸깍하는 점화 장치가. 그래서 우선 이소가스를 살짝 열어요. 소리 나게. 지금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 딸깍. 그럼 불이 붙었죠? 불이 보이나요?
오, 화력 괜찮은데?
와, 화력이 상당합니다. 예.